자, 오늘은 제가 영어교육도시 안에 오피스텔 굉장히 이렇게 밖에가 널찍하게 되어 있어서 너무 좋고요. 바로 엘리베이터 있는 3층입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수납 공간이 양쪽으로 있나 봐요. 여기는 다 거울로 돼 있어서 헉, 여기 팬트리였구나. 아, 우리 골프백들 그리고 기본적인 거 이런 데다가 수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굉장히 널찍합니다. 거실인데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달려 있고요. 이렇게 발코니 공간까지 있어서 넉넉하게 쓰실 수 있고요. 하늘도 잘 보여서 너무 좋네요. 여기는 거의 최첨단 수준이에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누르면 와, 갑자기 이렇게 등 들어오신 거 보이시죠? 최첨단입니다. 오, 역시 고가의 오피스텔이고요. 자, 여기 바로 뒤로 보시면 주방입니다. 냉장고 자리, 김치 냉장고 자리, 뭐 식탁 겸 쓸 수 있는 그런 공간부터 잘 돼 있고 일자형으로 와, 되게 고급스럽게 돼 있어요. 이렇게 오븐, 그리고 여기가 아마 냉장고에, 아, 수납 공간이었구나. 빌트인은 아니라서. 여기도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달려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굉장히 넉넉하고요. 앞에는 이렇게 환기창에 답답하지 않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보시면 다용도실, 타워형으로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뒤에 발코니 공간이 있으니까요. 또 냄새나는 거 이렇게 문 열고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 여기도 팬트리가 있어요. 굉장히 넓게 수납 공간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방 되겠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과 이렇게 메인 조명으로 잘 돼 있고요. 역시 드레스룸이 잘 준비되어 있고, 자, 욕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인테리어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샤워 부스까지 잘 돼 있어서 깔끔합니다. 비데 달린 변기까지 충분한 거 보이실 거고요. 자, 두 번째 공간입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메인 조명 잘 돼 있고요. 채광이 굉장히 좋은 방이에요. 세 번째 방 역시 시스템 에어컨에 메인 조명에 여기는 붙박이까지. 이런 조절기가 각 방마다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공동욕실, 욕조까지. 지금 당장 입주하셔도 될 만한 컨디션입니다. 넉넉한 사이즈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본 영상 제부TV 꼭 확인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